네, 우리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러 한지라. 아멘. 오늘 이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십육 장 말씀을 보게 됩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은요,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유다 왕국의 왕들을 쭉 보게 됩니다. 유다 왕국들의 왕들을 보게 되는데 하나의 어떤 뭐랄까요? 지나가다 보면은 쭉 보다 보면 패턴이 발생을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패턴은요, 어렵지 않아요. 통치 초기에는 잘해요. 잘해요. 유다 왕국의 왕들은 대체적으로 통치 초기에는 물론 처음부터 이제 나쁘게 하는 왕도 있긴 하지만 통치 초기에는 대부분 잘합니다. 전체적인 평가를 하자면은 왕 한 명 한 명을 두고 보자면은 잘한 것들이 분명히 있는 왕들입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은 부분도 있고요. 어, 이거는 뭐 자랑할 만한 부분들도 있고요. 어, 제법 잘 하는데 통치를 잘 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 사람들이 이제 무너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유다 왕국들의 왕들이 대부분이 그렇게 반복을 하거든요. 이게 반복되니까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요, 이 성경 말씀을 쭉 읽다 보면은요, 한 사람이 왕이 되었어요. 치정을 굉장히 잘해요. 그러면 무슨 일이 발생되냐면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언제 이 사람이 무너질까? 언제 이 사람이 쓰러질까? 언제 이 사람이 하나님께 혼날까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엇나갈까 봐 그런 고민들을 하게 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아, 뭐 또 뻔하지 뭐. 이 사람이 뭐, 뭐 있겠어. 넘어지겠지, 쓰러지겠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작부터 기대도 안 하게 되는 일이 발생을 하게 돼요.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티비 보시면은 영화 같은 거 보거나 드라마 보면은 주인공이 막 잘 풀려요. 막 사랑 싸움 같은 것도 하다가도 알콩달콩 하다가 보면은 막, 막 웃기잖아요. 그 사람들이 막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좋아하고 행복해하고 일이 술술술술 잘 풀리는 것 같, 그런 것들을 보면은 야, 좋다 좋다 하면서 이제 뭔가 스물스물 올라와요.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언제 한번 뭔가, 뭔가 이벤트가 빵 터져가지고 서로 뭔가 엇나가고 잘못된 일이 발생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유다 왕들이 딱 지금 그런 모습이죠. 뭔가 잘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보고 있는, 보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터질 때가 됐는데, 터질 때가 됐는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뭔가 그렇게 넘어지는 모습, 쓰러지는 모습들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당연한 것처럼 선대 왕들이 잘못했던 것들을 그대로 답습하면서 잘 가다가 넘어지는 왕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답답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웃시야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좋은 왕이거든요. 정말 훌륭한 왕이고요. 칭찬받은 부분, 칭찬받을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만 이 왕이 또 무너집니다. 웃시야 왕도 자기가 무너질 것을 알았겠습니까? 자기도 열심히 통치를 해보려고 했겠지요. 근데 어, 잘 하다가 넘어지게 됩니다. 유다 왕들 중에 어떤 부모된 선대 왕이 자녀 왕에게 야, 야, 너 처음에 잘 하다가 나중에 실패해라, 그렇게 말하는 왕은 한 명도 없어요. 다 잘해라고 말하죠. 야, 이거는 이러는 이때는 이 상황 속에서는 이렇게 해야 되고 저 상황 속에서는 저렇게 해야 되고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후대의 왕들은요, 선대 왕들의 어떤 것을 보고 배울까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 거죠. 선대 왕들은 좋은 말들을 했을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 나라가 평탄하고 잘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을 겁니다. 교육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후대 왕들은요, 무엇을 보고 따라가는지 아세요? 선대 왕들의 말을 보고 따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 보고 배우지 않아요. 뭘 보고 배우냐면 선대 왕들의 행동을 보고 따라간다라는 것이 문제가 있는 거죠. 선하게 살아라. 근데 본인은 선하게 살지 않아요. 열심히 살아라. 그런데 본인은 열심히 살지 않고요. 훌륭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선대 왕들은 결국에는 훌륭한 모습을 못 보여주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많다라는 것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이쯤 되면 아마 공감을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자녀들이 다 있으실 테니까요. 자녀들이 장성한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아직까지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자녀들을 키울 때에 내가 좋은 말을 한다라고 해서 그 자녀들이 그 말을 듣고 그대로 따라 하던가요? 보통은 말을 따라하지 않고 뭘 보고 따라하냐면 우리들이 했던, 어른들이 했던, 부모님들이 했던 행동을 보고 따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행동할 때, 삶을 살아가면서 자녀들을 훈육할 때에 착해라, 선해라, 바르게 살아라, 당연히 말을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말을 하면서 내가 착하지 않고 내가 선하지 않고 내가 바르지 않으면은요, 아무것도 물려줄 수가 없다라는 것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내가 바르게 살고 내가 선하게 살면은요, 우리 자녀들은요, 그 모습을 보고 따라올 수 있는 거죠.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한 청년이 교회에 나오면서 실의에 빠져가지고 좀 속상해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었어요.
굉장히 믿음의 가문이었거든요. 할아버지는 장로님, 아버지는 안수 집사님, 이제 아들은 또 이제 열심히 이제 청년으로서 신앙생활하고 회장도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합니다. 근데 한 삼 주간 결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전화를 했습니다. 야, 좀 보자라고 해서 어, 교회 인근에 있는 카페에서 만났어요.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야, 요즘 무슨 일이 있냐. 어? 교회 요즘 좀 냉랭해 보이기도 하고 내가 보니까 한 삼 주 정도 빠진 것 같은데 왜 그러냐. 목사님 죄송해요. 무슨 일인데? 아버지랑 어머니 때문에요. 아, 무슨 일인데? 말을 해봐. 우리가 같이 함께 기도해야지. 어, 부모님이 교회 안수 집사님인데 내용인지 그런 거였습니다. 열심히 믿는 아버지와 어머님에 대해서 같이 신앙생활 하는데 자기도 모태신앙이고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고 있는데 그렇게 거룩해 보이는 아버지께서 집에만 가면 사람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집에만 가면. 집에만 가면은 막 운전도 거칠어지고 막 욕도 하시고 가끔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교회 가면 안수 집사님이시래요. 너무 신실하게 대표 기도를 하시고 그런 모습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청년이 너무 그 모습을 보니까 가슴이 아프다라는 거예요. 네. 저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좀 아팠어요. 그러면서 내 스스로 반, 제 스스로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지 않았는가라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먼저 보여줘야 돼요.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 후대들에게 내가 이런 모습을 갖고 있다, 이런 모습으로 신앙생활한다, 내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난다라는 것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 가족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지금부터 달리셔야 돼요. 지금부터. 나중에 달려야지 그런 거 없어요. 지금부터 노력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유다 왕들 쭉 보고 있는데 유다 왕들도 보세요. 하루하루를 최선의 삶을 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만해서 넘어지는 모습들이 일상다반사였습니다. 노력을 했겠지만 무너지더라. 우리는 그들과 비교해 보시면 더 많이 넘어지면 넘어졌지 덜 넘어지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 왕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나는 더했으면 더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더 스스로 더 열심히 독하게 마음을 먹고 다부지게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의 고백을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전형적인 패턴이 반복이 됩니다. 이십육 장 일 절 말씀, 우리 일 절부터 조금씩 볼 텐데요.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십육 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자, 일 절 우리가 어제도 잠깐 봤지만 왕이 된 사람이 누구냐면 웃시야예요. 그의 아버지가 누구냐면 아마샤인데 아마샤가 어떻게 죽었는지 어제 잠깐 설명해 드렸어요. 신하들에 의해서 배신을 당해서 죽임을 당했단 말이죠. 그럼 어제도 잠깐 봤지만 웃시야라는 사람이 왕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세상적인 논리로 보자면 웃시야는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웃시야를 왕으로 세웠다가 <clears throat> 그가 권세를 잡았을 때에 나중에 그 신하들을 잡아서 이제 처벌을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아들 웃시야가 왕이 돼요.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은요, 자격 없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딱 그 웃시야가 갖고 있었던 유일한 조건이 뭐가 있었냐면 혈통이에요. 혈통. 혈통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능력도 없고 권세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시야를 하나님은 왕으로 세우셔요. 이거는 은혜라, 은혜입니다. 은혜 말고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으니까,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으니까 왕이 된다라고 하면은 웃시야는 어떻게 통치를 해야 돼요? 잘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해야 돼요. 자격 없는 자기를 세워주셨으니까 정말 열심히 해야죠. 죽은 목숨을 살려주셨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웃시야가 그렇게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라는 거예요. 통치 초기엔 잘했어요. 그 마음에 은혜의 마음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굉장히 잘했습니다. 웃시야는 통치를 몇 년 했냐면 오십이 년간 통치를 했어요. 굉장히 길게 통치를 했는데 중간 넘어서간부터 웃시야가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사 절과 오 절 말씀 함께 보면은요, 이십육 장 사 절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자, 거기 오 절에 밑줄을 그으십시오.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이게 마음 아픈 말이잖아요. 너무 얼마나 마음 아픈 말입니까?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이라고 나와요. 계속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성경 말씀은 정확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이 말이 참 속상하게 만듭니다. 그 전까지는요, 통치를 잘 했다라는 거죠. 존경받아 마땅한 왕이었고 하나님께 칭찬받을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대 왕들이 했던 그 보여줬던 그 모습 그대로 답습합니다. 이게 정말 놀랍습니다. 신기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끝까지 믿음을 견고하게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 끝까지 믿음을 잘 가지고 달려가셔야 합니다. 웃시야가 왕이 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됐던 것처럼 우리도 끝까지 믿음을 잘 가지고 갈 수 있는 것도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거 말고는 답이 없더라고요. 끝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은요, 인간은 처음에는 뭐 좀 하는 것 같지만 금세 교만해집니다. 웃시야가 전반기 때 굉장히 잘했어요. 우리가 혹시라도 하루 종일 좀 있으시면서 이십육 장 말씀을 전체적으로 묵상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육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에는요, 웃시야가 얼마나 잘했는지 칭찬, 칭찬 내용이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얼마나 잘했냐. 심지어 다윗과도 비견될 정도로 대단한 통치를 했던 왕으로 웃시야가 자리매김을 합니다. 민생을 살피고 사람들을 살피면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던 웃시야 왕인데 어떻게 통치를 잘했냐면 십오 절 말씀, 거기는 다 밑줄을 좀 한번 그어보실까요? 쭉 넘어가지고 우리가 십육 절 말씀을 읽었는데 변하기 바로 이전까지 왜 그가 잘 할 수 있었는지 십오 절 말씀에 나오는데 우리 같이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 뒤에 반드시 밑줄 그으십시오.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자, 거기 밑줄 그으십시오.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이거는 뭘 말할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말합니다. 히브리어로 그 뭐 팔라라는 히브리어를 쓰는데 이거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상징하는 말이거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강성하여졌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왕이 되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라가 부강하여졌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태평성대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무려 오십이 년 동안 나라가 평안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더 열심히 기도하고 이 믿음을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지요. 근데 뭘 했습니까? 십육 절에 그가 변한 모습이 나오지요. 십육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아유, 목사님, 향단에 분향 한번 하러 가는 게 뭐가 문제요? 뭐, 뭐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향단에 분향은 누구만 하는 겁니까? 제사장만 하는 거예요. 이때는 철저하게 신본주의라서 제사장의 권위도 막강해요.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따라야 되는 거죠. 막강합니다. 근데 지금 뭘 하는 거냐면 자기가 이, 이 웃시야 왕이 왕권과 제사장의 권한을 다 취하려고 교만한 마음을 먹은 거예요. 교만한 마음. 범죄한 거죠. 범죄한 거예요. 자기가 하는 일만 열심히 잘하면 얼마나 좋아요. 지가 지 일만 잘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자기 일을 이제 제사장의 일까지 넘봤다라는 거죠. 강성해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너무 강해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삶 속에 늘 긴장이 좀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저 이거 원하시죠? 내가 강해지고 우리 자녀들도 강해지고 능력이 있고 돈 많고 재력이 있고 명예 있고 권세 있는 거 여러분 늘 기도하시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은요, 강해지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강해지는 게. 강성해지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강성해지는 거 좋아요. 강성해진 다음에 뭘 놓쳐요? 하나님을 놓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강성하게 해주시되, 복을 주시되, 유명해지게 해주시되, 명예롭게 해주시되. 근데 무조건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올라갔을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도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의 삶이 달라져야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의 삶의 목적이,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들이 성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강해지는 것이 기도의 제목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유명해지는 것도 기도의 제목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만 어떤 기도 제목이지요? 하나님과 동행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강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행복한 가운데 강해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덕분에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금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교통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우리가 얻을 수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강해졌을 때에 변하지 않고 한결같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응답받으시는 그 기도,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강해지는 그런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올리시고 응답받으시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경고를, 우리 삶에 꼭 필요한 다짐을, 우리 삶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지혜를 말씀해 주십니다. 초반에는 잘했지만 뒤에서 무너지는 삶을 반복하는 유다 왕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삶을 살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다 왕들이 얼마나 열심히 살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변하는 삶을, 변화된 삶을 살아버렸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을 보면서 결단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 되었을 때에, 우리가 유명해졌을 때에, 우리가 성공했을 때에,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로 그들이 잘 됐을 때에, 그들이 유명해지고 성공했을 때에 그때 가서 하나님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지금 다시 하나님의 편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드리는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믿음의 선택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 기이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강성해지는 복을 누리며 그 가운데 주님 찬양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